여기 럭셔리 끝판왕 아파트가 있습니다. 수영장, 사우나, 헬스클럽에 인도어 골프장까지 다 있는 아파트. 입주민 전용 요트까지 있다는데요. 서울과 접근성이 좋은 김포시 고촌에 유월 입주하는 아파트가 있다고 합니다. 왕길역 로얄파크시티 푸르지오 대 고촌센트럴자이, 지금 만나보시죠. 왕길역 로열파크씨티 푸르지오는 인천 서구 왕길동 백삼십삼 다시 삼 번지에 총 천오백 세대 후분양 아파트로 오는 구월 입주 예정입니다. 공항철도 검암역, 인천 지하철 이 호선 왕길역이 있고 서울 지하철 칠 호선 에코 메타시티역이 확정, 서울 지하철 구 호선이 검암역까지 연결이 확정되었는데요. 트리플 역세권으로 단지에서 지하철역까지 셔틀버스도 운행한다고 합니다. 김포공항 마곡지구까지 십 분대, 상암 디엠씨는 이십 분대, 강남까지는 급행 이용 시 사십 분대로 서울 접근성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고촌 센트럴자이는 어떨까요? 김포시 고촌읍 김포 신곡 육지구 에이 삼 블록에 천이백구십칠 세대를 분양 중으로 오는 유월 입주 예정입니다. 김포 골드라인 고촌역을 이용할 수 있고 김포 아이씨 인근이라 서울 쪽으로 나가는 게 좋은 편인데요. 문제는 교통량. 여기 상습 정체구역이라 출퇴근 시간, 혼잡 시간에는 다니지 않는 게 좋겠죠. 거리상으론 김포공항 마곡지구까지 차나 지하철 이용 시 빠르면 십 분대 찍을 수 있는데요. 거리상으로는 왕길역 로얄파크시티가 고촌 센트럴자이보다 멀지만 교통량 등을 보면 김포공항이나 마곡을 기준으로 걸리는 시간은 비슷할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게 분양가 아닐까요? 왕길역 로열파크시티는 오십구 제곱미터가 사억 후반대부터 시작합니다. 반면 고촌 센트럴자이는 육십삼 제곱미터가 오억 육천부터 시작하죠. 평형별로 고촌 센트럴자이가 칠천만 원 정도 비싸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공통적인 조건은 둘 다 천만 원으로 계약을 하고 중도금 무이자 혜택이 있습니다. 이건 진짜 큰 장점이죠. 왕길역 로얄파크시티는 각 평형별로 이에서 사 평이 서비스로 추가 제공된다니까 더 저렴하고 넓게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입주는 고촌 센트럴자이는 유월, 왕길역, 왕길역 로열파크씨티 푸르지오는 구월 입주 예정입니다. 분양권 전매는 둘 다 가능합니다. 아파트 구입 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가 있을까요? 왕길역 로열파크씨티 푸르지오는 단지 내 초등학교와 고등학교가 설립 예정입니다. 초품아죠. 고촌 센트럴자이는 도보로 오 분에 보름초, 십오 분에 신곡중학교가 있어 어린 자녀가 있거나 신혼부부들은 초품아를 선택해야겠죠. 또한 조경도 많이 차이 나는데요. 왕길역 로열파크시티는 단지 내 아름다운 유럽식 공원, 분수, 조경을 삼성물산에서 담당하고 있고, 고촌 센트럴자이는 일반 아파트 조경입니다. 두 아파트의 차이를 좀 더 살펴보면요. 커뮤니티에서 많이 차이가 나는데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고촌 센트럴자이도 작은 도서관, 스크린 골프장, 골프장, 사우나, 피트니스 클럽, 어린이집, 어린이 놀이터, 뭐 늘봄센터, 맘스테이션이 있습니다. 가장 요즘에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것들이죠. 하지만 뭐 수영장이나 물놀이장은 없네요. 왕길역 로얄파크시티는 피트니스, 복층형 인도어 골프장, 지디알이 설치된 스크린 골프장, 퍼팅존, 그리고 도서관, 독서실, 티하우스, 시네마룸, 호텔식 수영장, 파티룸, 스카이라운지, 패밀리룸, 시니어룸, kids and 맘카페, 어린이집, 워터파크형 놀이터, 커뮤니티만 설명해도 어마어마합니다. 또 왕길역 로얄파크시티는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입주민 전용 요트 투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셔틀버스, 삼시세끼를 제공하고요. 컨시어지 서비스, 카트 투어까지. 와, 입주민 혜택이 대단하죠? 지금 보이는 일육육일 구칠칠공으로 전화하면 상담만 해도 럭셔리한 사은품을 드리니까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